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는 무직자, 재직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자영업자를 포함하여 직업훈련이 필요한 국민 누구나 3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내일 배움 카드의 지원 대상은 취업준비생이며 손잡이 취득이 필요한 사람과 직무 역량 강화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신청 자격은 전 국민이 신청 가능하며 일부 제외 대상이 있습니다. 현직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특별한 근로종사자, 연매출 1억 5천만 원 이상 자영업자, 45세 기준, 월 단위 300만 원 이상 기업 종사자, 대학교 2년 이하 재학생, 생계급여를 받거나 단순 조건부 수급자, 정부나 지자체의 훈련비 지원 사업에 참여하는 사람, 핸드립계 수급 기력이 있는 분은 신청 제외 대상입니다. 내일 배움 카드의 혜택은 지원 금액에 있습니다. 방식에 따라 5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의 훈련 비용을 지원하며 경제 활동 상태가 변하더라도 카드는 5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300만 원을 먼저 지원받고 소득에 따라 최대 200만 원까지 추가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훈련 장려금은 교통비와 식대를 지원하는 혜택입니다. 국내 엘배움카드 교육을 인증하면 매월 11만 6천 원의 훈련 장려금을 받을 수 있으며 총 훈련 시간은 140시간 이상, 하루 교육 시간은 5시간 이상, 월 단위 기간 출석률은 80% 이상을 충족해야 합니다. 훈련 교육비는 내일 배움카드 지원과 훈련생 자체 부담금으로 구성되며 장기 훈련 과정은 고용센터 상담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 배움 훈련 과정은 hrd-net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훈련 과정과 참가자 규제에 대해 설명드리면 연간 최대 5회까지 강좌를 수강할 수 있으며 동일한 직업과 훈련 과정은 1년에 최대 3회까지 수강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교육 과정을 다시 수강할 수 없고 중도 탈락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또한 교육 과정을 이수하지 않거나 중도 탈락하는 경우 해당 계좌에서 일정 금액이 차감됩니다. 차감 금액은 1회에 20만 원, 2회에 50만 원, 3회 이상일 경우 100만 원이 차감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